발이 움직였다 그러면 그 공은 다시 여기서부터 출발이에요. 근데 그런 그 규칙들을 정해준 다음에 옆으로, 그래서 선생님이 자 이번에는 옆으로 그러면 이제 복음을 전해요. 옆으로 그러면은 옆으로 발을 절대 움직이지 않고 뒤 친구에게 옆으로 전해주고, 또 이번에는 복음을 위로 전해보자 그러면은 위로. 자, 복음을 아래로 그러면 아래로 아래로. 그렇죠? 그래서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하면서 그 복음을 전하는 건데 여기에 스티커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게 제가 출력을 못해서 이거는 제가 그린 예수님 캐릭터인데 원래 정 작가님 저 예수님 캐릭터가 이번에 또드락 CD 안에 들어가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진행하시는 선생님이 이 예수님의 복음이에요. 이게 친구야 예수님 믿자 하면서 이제 이거는 제가 그냥 제 스티커 축하합니다 그거를 한 건데 원래는 그냥 아무 글씨도 없는 예수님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한테 복음을 자, 친구야 예수님 믿자 하고 이제 선생님이 여기서 전해주면요, 친구는 여기다가 딱 이거를 붙여가지고 뒤로 계속 전달하는 거예요. 친구야 예수님 믿자, 친구야 예수님 믿자 전달하면 맨 뒤에 친구는 그 세계 지도에 딱 붙이는 거예요. 친구야 예수님 믿자. 그러면 재빨리 그 공을 앞까지 빨리빨리 전달해줘요. 그러면 다시 친구야 예수님 믿자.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뭐 옆으로 아니면 밑으로 하면서 그러면은 빨리빨리 한 번만 해볼게요. 자, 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스티커에 보면 색깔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저 세계 지도를 두 개를 장만하시지 않을 거라면 세계 지도도 다 들어가 있어요, 그림에. 근데 두 개를 장만하면 되게 힘들어요. 저거 막 16조각 이 정도는 붙여야지 저 정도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를 하되 어떻게 하냐면 캐릭터 이 예수님 스티커 색깔을 빨강 아니면 파랑으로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빨강을 많이 붙였나 파랑을 많이 붙였나로 결국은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어느 팀이 빨리빨리 붙였나. 근데요, 해보니까 박빙이에요. 애들이 해봤자 그 한두 개 차이인데 거의 그냥 비슷해요. 그래서 일단은 복음을 이렇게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해주기 때문에 결국은 다 박수 받고 끝나겠죠. 그래서 그렇게 그렇지만 아이들은요, 그렇게 경쟁심을 붙였을 때 목숨 걸고 열심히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는 하는 게 좋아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자, 친구야 예수님 믿자 그러면 딱 붙여, 벌써 붙여져 있구나. 자, 그래서 자, 이번엔 밑으로 예수님 믿자.
예수님 믿자.
이때 우리는 막 예수님 믿자. 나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를 막 불러주는 거예요. 친구야 예수님 믿자. 옆으로 친구야 예수님 믿자.
옆으로.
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러면서 옆에 왜 게임을 참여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러면은 막 영차 영차 주면서 그러니까 두 팀으로 나눴을 때 반씩 나눠서 옆에서 이렇게 막 영차 영차 그 응원해주고 찬양 불러주는 친구들, 게임에 참여하는 친구들. 그래서 뭐 이제 그 여기 보면은 네 가지 정도의 팁들이 있어요. 이쪽으로 돌리고 저쪽으로 돌리고 한 그거를 한 다음에 이제 바꿔서 그래서 와, 친구들이 아주 아주 복음을 잘 전했어요. 박수. 그다음에 이제 다음에는 이제 응원했던 친구들이 또 복음을 전해보자. 그래서 하고 지금 이제 저기는 많이 지금 붙여져 있지 않거든요. 근데 각 나라마다 다 붙어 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다 붙으면 진짜 세계에 너무 많은 나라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아주 예수님으로 쫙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걸 다 붙였을 때 그 감동이 있어요. 아이들이 그냥 게임으로만 참여했을 때 잘 몰랐던, 그리고 우리가 성경 이야기나 바울 선생님이 전도를 이렇게 했대 하고 들었을 때랑 자기들이 직접 이걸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 전 세계가 예수님의 웃는 얼굴로 딱 했을 때 그 아이들이 그 느껴지는 그 느낌이 굉장히 다른 거를 제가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. 그래서 와, 이렇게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친구에게 전했을 때 그 친구가 또 다른 친구에게 전하고 전했을 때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라고. 그래서 내가 바로 옆에 있는 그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, 그리고 그 일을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정말 느꼈느냐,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, 우리가 저런 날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우리 찬양하자. 그래서 이제 찬양을 같이 하고 이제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런 게임이에요, 이거는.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게 많은 준비가 필요 없는데.